공무집행 방해 행위는
네, 국민혁명당 대변인 맡고 있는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찰들의 일부 불법 행위와 정당 업무에 대한 업무 방해 그리고 직권남용 행위에 대해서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10조 1항을
경찰에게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지금 당장 해산하십시오. 해산하지 않을 경우 직권남용 그리고 정당 업무 방해 행위로 고소 고발할 것입니다.
진행하고 계신 됩니다.
정당의 기자회견은 집회가 아닙니다.
불법 중단하시고
정당의 업무입니다. 따라서 집시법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경찰들도 그 점에 대해선 당연히 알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저 정보과장이란 자가 집시법 20조로 해산하라고? 그거 몰라서 하는 말이야! 정당의 기자회견은 집회가 아니라는 거 몰라? 근데 집시법 20조를 들먹이고 있는 것은 명백한 직권남용 그리고 정당의 기자회견이라는 업무에 대한 업무 방해야! 정당의 기자회견은 사적 모임도 아니고 행사가 아닙니다. 따라서 집시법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여기 있는 경찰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도 이 짓거리를 하기 때문에 이 경찰들이 아주 미개하고 수준 낮은 아주 저질스러운 경찰들이라는 것입니다. 저러니까 경찰이 문재인 따까리라는 소리만 듣고 국민들로부터 존경과 존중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경찰 여기 몇 명이야? 6명이지. 저기 15명 모여있지. 당신들 왜 모여있어? 당신들 행사하고 있어? 아니잖아. 공적 업무를 하고 있잖아. 그렇지? 우리도 정당의 업무를 하는 것이지 우리가 행사나 사적 모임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경찰들이 저기 모여있는 것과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있는 것은 똑같은 업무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를 처벌하려면 당신들도 똑같이 처벌을 하라고. 여기 기자들도 몇 명 모였습니까? 10명 모여있죠. 그러면 이 사람들도 처벌해야 됩니까? 기자로서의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집회에 해당하지 않고 사적 모임이나 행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동화면세점 앞은 모든 국민들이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는 도로입니다. 그런데 저 경찰들이 지금 도로를 가로막고 국민들의 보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도로는 모든 국민들이 자유롭게 운전을 할 수 있는 도로입니다. 그런데 저 경찰차가 지금 도로를 가로막고 국민들의 운전, 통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스피커로 국민들을 계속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 말이 맞고 경찰들의 말은 틀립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여기도 적혀있지 않습니까? 국민혁명당 기자회견으로서 정당의 업무 행위입니다. 따라서 집시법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 정보과장이 집시법 20조를 근거로 해산 명령을 한 것은 명백한 직권 남용 행위이고 형법 제314조에 의한 정당의 업무 방해 행위입니다. 그리고 감염병 예방법을 들고 있는데 제가 아까부터 기자회견하기 전부터 경찰분들에게 우리가 기자회견을 할 수 없다는 법적 근거가 무엇인지 수차례 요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들은 우리가 기자회견할 수 없는 법적 근거를 전혀 제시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문건 어디에도 정당의 업무인 기자회견을 할 수 없다는 말은 전혀 없었습니다. 경찰, 법적 근거를 대라고요. 우리가 정당의 업무인 기자회견을 할 수 없다는 정당한 법적 근거를 대고 해산을 요구하든지 불법 행위를 하든지 그런 말을 하란 말입니다. 지금 경찰들은 자, 다시 한번 제가 경찰에게 경고합니다.
쪽에서 거듭 경찰 경고와 에도 불구하고
저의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지금 경찰들이 업무를 방해하고 있고 직권을 남용해서 집시법을 거들먹거린다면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집시법 말하지 말라고!
있는 행사 형태를 경찰 근거로 명령을 발령하였습니다.
경찰이 이렇게 무식한 게 지금 대한민국의 경찰의 지적 수준입니다.
집회용품을 소지하고
자, 대한민국 경찰 정보과장이라는 자가 저렇게 무식합니다.
집법상
기자 여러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업무,
지난 10월 12일부터
정당의 기자회견이 집시법 적용을 받지 않는 집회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무식한 말을 하고 있는 것이 현재 대한민국 경찰입니다.
집회나
정말 창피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경찰이라는 게 스스로 창피하지 않습니까?
물러가라, 이놈들아!
더 이상 우리의 업무를 방해하지 말고 다 경찰에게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저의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정당의 기자회견이라는 업무를 방해한다면 업무 방해와 직권남용죄로 고발할 것임을 거듭 경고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국민혁명당의 구주와 대변인 수고 많으셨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이곳은 국민혁명당의 대국민 공개 기자회견장입니다. 정당의 기자회견은 헌법 정신과 정당법에 보장되어 있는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주는 중요한 수단 가운데 하나입니다.
동화면세점 앞에서 해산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기자회견에 대해서 경찰이 저렇게 방해를 하는 것은 공당의 업무에 대한 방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제 형태를
여러분, 우리는 지금 자유롭고 평화롭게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진행하고 아울러서 감염병 예방법 경과
모두가 다 사회적 거리를 안전하게 유지를 하고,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기 위한 기자회견, 그것도 오세훈 서울시장에 대한 형사 고발건을 관한 기자회견을 공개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4단계에 지자체에서 실시한 2인 이상 집회나 행정명령 위반해서 집회나 행사를 집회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 경고방송
이어서 우리 이동욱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불법행위는 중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중단하시고
네, 이동욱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님의 성명 발표가 있겠습니다.
자, 2차 해산 명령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감염병 예방법 49조에 근거한 지자체 고시에 따라 1인 이상 집회나 행사가
네, 입장만 간단하게.
기자회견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데, 자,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유롭게 통행한 면세점 2인 이상 다수인이
그런데 기자회견을 왜 방해합니까? 기자회견을 왜 방해합니까?
의사가 표현된
기자회견이잖아요. 앞에 기자를 두고 기자회견하고 있습니다.
연설을 하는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우리 기자회견하기 전에 안내하러 오신 경찰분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자회견 한 번 이상 안 되니까 나머지 분들은 뒤에 떨어져 있고 발언하는 분들은 앞에서 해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죠? 지금 핸드폰 보시는 분 맞잖아요. 발언하는 분은 앞에 있고 나머지 분들은 뒤에서 서 있으면 된다라고 했다고. 근데 그 발언하는 사람이 뒤에 있으면 지금 안 된다는 거예요. 앞에 나와서 발언하는 사람이 앞에 있으면 되고 뒤에 있으면 안 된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경찰의 수준인 것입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자, 아까 경비과장님인지 정보과장님인지 모르겠지만, 경비과장님, 내일 국가배상 청구 소송에 피고로 종로서장하고 당첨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종로서 경비과장 다시 들으시오. 이런 불법 행위를 재발하지 않도록 조심하시오. 내일 형사고발도 할 것이오. 그리고 당신의 재산을 끝까지 추적해서 모두 빼앗아 버릴 것이오. 다시는 기자회견을 방해하지 말아라. 자, 종로경찰서 경비과장 마이크 하나 들고 있으니까 세상이 다 자기 것 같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위법한 명령을 수행한 공무원들 절대 면책받지 못해요.
맞습니다.
대법원 일관된 판례입니다. 위법한 명령을 수행했다고 정당행위로 평가받지 못합니다.
각오해라, 각오해.
오늘 변호사를 폭행하고 국민을 폭행하고 국민의 업무를 방해한 당신들은 특히 종로서 경비과장, 종로경찰서장 모두 다 법정에서 법적인 책임을 받게 될 날이 곧 올 겁니다. 잊지 않습니다. 용서하지 않습니다.
잘했어요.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저기 고생했어.
예.